1981년생 스타들 미모의 비밀 공개. 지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리즈 시절 그대로 동안 미모부터 충격 반전 근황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송혜교, 조명과 각도에 따라 여전히 20대 시절 같은 모습이라는 반응이 많죠. 그리고 전지현, 여전히 우아한 카리스마와 변함없는 미모로 시간을 거스른 배우라는 말까지 듣습니다. 성유리는 한때 노화 이슈로 충격을 줬지만 최근엔 핑클 시절로 돌아간 듯한 리즈샷으로 반전했죠. 장나라는 81년생 스타들 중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스타일링이나 성형 도움 없이도 여전히 20대 같은 동안 미모, 동안 원탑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조여정은 나이를 잊은 듯 고혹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송지효와 유진은 자연스러운 노화가 보이지만 여전히 친근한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욱, 40대가 된 지금도 드라마 속에서 변함없는 비주얼로 비주얼 끝판왕 소리를 듣고 있죠. 여러분이 뽑는 리얼 동안 스타는 누구인가요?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댓글 속 투표 결과와 함께 그들의 동안 비밀을 다음 영상에서 공개합니다. 세월은 흐르지만 81년생 스타들의 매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더 놀라운 리즈 시절 비밀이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